이제 굽기만 하면 맛있는 쿠키가 완성되는군. 그럼 마지막으로 풍미를 더해줄 생강가루를 좀 넣어볼까?
스페이드 네 번째 무대, 쿠키런 part1 격변의 전조.
봐봐. 세상은 아주 작은 물질들로 이루어져 있지. 내가 어떤 걸 만들어내는지 잘 보라고. 봐. 이것과 저것을 섞으면 짜잔! 이게 뭐게? 바로바로 지시봉.
너 지금 뭐해? 그런 쓸데없는 걸.
뭐라고? 이게 보기에는 쉬워 보여도 아주 복잡한 과정의 결과라고. 조금만 실수해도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오게 된다고.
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. 이대로 먹힐 수는 없어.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겠어.
뭐? 그건 내 연금술로도 할 수 없는 일이라고. 너무 무모하다고.
쿠키라고 무시하지 마. 달리기 하면 나 용감한 쿠키야.
오, 나도 밖으로 나갈래. 밖에는 귀여운 것들이 많대.
훈련은 충분해. 이제 실전이다.
<clears throat> 그냥 너네가 걱정돼서 따라가는 거라고.
좋아. 마녀로 보이지 않는군. 이때다. 5분 탈출이다.
와!
오야 너무 뜨거워. 더 이상 버틸 수 없어. 수많은 장애
점프! 슬라이드!
각자의 능력 살려서
이곳을 빠져나가자.
창밖은 어딘가 어전해 누가 두고 온 기분
또 있을까나. 전설로 전해 내려
아닌 게 흐르고
쿠키왕국 찾아가자.
나 태어난가 있어. 포도주스. 잘 숙성된 포도주스면 따라 나올 거야?
그럼 충분하지. 동생아, 드디어 포도주스를 만들 수 있게 된 거니?
연금술은 포도주스 같은 거나 만들라고 있는 게 아니야. 내가 오빠 때문에 못 살겠다. 얼른 가긴 하자고.
에? 아니 옷이 왜 이래?
이런 기운이 느껴진다. 숨어있는 위험을 조심해. 사소한 실수가 큰 위험 불러 지의 길을 달리게 된다.
매일매일 신나는 파티 열자. 복싱 치즈케이크 좋아해. 난 어디서든지 환영받지. 날 좋아하지 않는 쿠키는 없어.
선택의 순간이 오고 있어. 먼 곳에 행운이 있다. 용기를 내면 이득을 얻는다. 못한 꿈을 따라가거라. 선택의 순간이 오고 있대. 먼 곳에 행운이 있다고 해. 용기 내면 얻는 게 무엇일까? 못한 꿈을 따라가보자.
파티에 폭죽이 없으면 무슨 재미야? <laughs> 다들 재밌게 즐기라고.
다들 바보야. 난 새로운 지도를 발견했어. 세상에는 아직 탐험할 곳이 많이 남아있다고. 거기엔 분명 희망찬 미래를 가져다줄 무언가가 있을 거야.
이번에는 어디로 가시는 겁니까? 정말 철이 들 때도 된 것 같은데 말입니다.
저기 있잖아.
맡기실 일이 있으신가요?
지쳤을 땐 코코아를 마셔봐. 따뜻한 코코아에 마시멜로를 퐁당. 코코아는 매일 마셔도 질리지 않아.
조언은 감사합니다만 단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아직 할 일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.
어, 그래? 미안. 뭐라도 도와줄까?
저 혼자서도 충분합니다.
음,
아름다운 소리에 몸을 맡겨보세요. 기분이 나아질 겁니다.
응. 따뜻한 코코아에 음악이 더해지면 금상첨화지.
오늘은 어딜 탐험해볼까? 탐험을 떠날 때는 언제나 두근두근해. 거기 너, 누가 날 찾거든 나를 봤다는 건 비밀로 해줘.
사냥감은 놓치지 않아.
알았어, 알았어. 가까이 안 갈게. 근데 너 되게 이쁘다. 야성미 넘쳐. 미안. 항복, 항복. 있잖아. 너 전설로 전해 내려오는 붉은 푸른 용에 대해 알아? 그 둥지가 이 근처라는 소문을 듣고 왔어. 응? 안내해주라고?
같이 가.
꺼지지 않는 불꽃의 힘. 난 살아있는 불꽃의 화신. 어디 한번 뜨겁게 놀아볼까? 타올라라 불꽃!
전 왕국에 희망찬 미래를 가져다줄 새로운 세계를 찾는 중입니다. 그중 용님에 관한 전설을 듣고 어렵사리 모험으로 찾아온.
일단 한 가지부터 확실히. 난 용이 아니야. 붉은 용과 거래를 해서 불의 힘을 가눌 수 있게 된 전설적인 쿠키. 불꽃 정령이라고 해.
아, 쿠키? 반가워. 나는 아까 소개했듯이 탐험가야.
그는 친구들을 지켜야 해. 도와주자.
좋아. 너의 요청이라면 이 몸이 뜨거운 맛을 보여주지.
동지가 늘었네. 오호! 나 가보고 싶은 곳이 너무 많아. 우리 같이 가자. 새로운 세계를 찾아서.
쿠키다. 분명 우리와 같은 쿠키야.
와, 살았다.
만세.
못 보던 쿠키들인데?
우린 우리를 잡아먹으려는 마녀에게서 빠져나오려 오븐을 탈출한 쿠키들이야. 너희 어디서 왔어?
난 쿠키 왕국에서 왔어.
와, 우린 지금 그리로 가는 길이야.
왕국엔 미래가 없어. 우린 새로운 세계를 찾기 위한 모험을 할 거야.
미래가 없다니. 왕국이 멸망하기라도 할 거라는 소리야?
이번에도 무사히 찾았군요, 도련님. 이제 집에 가실 시간입니다.
난 집에 안 갈 거야. 몰라, 배째. 나는 대업을 수행해야만 한다고.
도련님, 항상 품위를 유지하셔야 한다고 누누이 말씀드리지 않았... 공주님?
공주라니? 아닌데? 얜 내가 어릴 때 숲속에서 주워냈는데?
아닙니다. 분명 공주님이 맞습니다. 저희 왕국의 공주님은 두 분이십니다. 쌍둥이 중 첫째이자 왕비님을 빼닮은 청록색 머리카락을 가지신 공주님. 두 분 공주님이 아주 어리실 때 붉은 푸른 용이 왕국을 침략했을 때 실종되셨습니다. 공주님, 저와 함께 왕국으로 돌아가시죠.
예언은 사실이었다. 결국 위기가 찾아오고 말았어.
정체 모를 쿠키들이 나타나 왕국의 소유권을 주장하며 우리를 쫓아냈어. 우리도 모험을 같이 떠나야 해.
그렇게 단순한 게 아니야.
힘내요, 공주님. 탐험이라 자극적이야.
뭐?
그런 의미에서 신나는 파티. 숲속 한가운데서의 캠프파이어도 그 나름의 재미가 있죠? 악사, 음악 부탁해요.
제 공연에 오신 신사숙녀 여러분, 환영합니다. 편안한 마음으로 음악을 감상해보세요.
어서 지도펴보자고 예쁜 공주님. 지도가 있게 된 미지의 장소 찾아 잃어버린 쿠키 왕국 되찾기 위해 떠나자. 모두들 즐겁게 웃으면서 힘차게 달려 쿠키런.